조용히 어둠을 가르며 날아가는 하나의 형체. 레이더에도 걸리지 않는 존재. 하지만 정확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위력. 그 이름은 현무 X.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침묵의 창입니다. 현무 X는 최신형 장거리 순항미사일 1500km를 넘어 전략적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은밀하게, 조용히, 그리고 정확하게 지형을 스캔하고 위성을 따르며 적의 방어망을 우회해 가장 치명적인 순간에 도달합니다. 스텔스 설계, 스마트 내비게이션, 자립유도 시스템. 현무 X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전략적 선택권을 보장하는 국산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이 미사일은 고정 목표뿐 아니라 움직이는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탄두는 목적에 맞게 바뀌며 작전 환경에 맞춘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적의 레이더 기지, 지휘 통제소, 탄도 미사일 발사대, 어떤 표적이든 정밀하게 타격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기술이 대한민국 자체 기술이라는 사실입니다. 외부 의존 없이 우리가 설계하고 우리가 만든 미사일. 현무 X는 킬체인, KAMD, KNPR로 구성된 한국형 3축 체계의 핵심 축입니다. 적이 도발하는 순간 정밀하게 응징할 수 있는 능력, 그 중심에 현무 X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허락받지 않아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국방 주권을 가졌습니다. 현무 X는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함부로 움직이지 마라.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 현무 X, 평화를 위한 침묵, 전략을 위한 정확성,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보이지 않는 방패입니다. 이제 전장은 더 이상 육지에만 있지 않습니다. 적의 위협은 바다를 넘어, 하늘을 넘어, 사이버와 전자전의 영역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현무 X는 그러한 변화에 대응하는 차세대 미사일입니다. 저고도 침투, 전자전 회피, 동시 다발 표적 공격, 기존 순항 미사일의 한계를 넘어서며 유연성과 전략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작전은 단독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현무 X는 F-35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 군정찰 위성, 드론 정찰 체계와 연계되어 초정밀 타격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들입니다. 단 한 발로 적의 전략적 숨통을 끊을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바로 현대전에서의 억제력입니다. 현무 X는 쏘는 무기이기 이전에 쏘지 않아도 지킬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 존재만으로도 전쟁을 억제할 수 있는 강력한 신호, 바로 그것이 이 미사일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잊지 않습니다. 기술은 무기가 되어서는 안 되지만 때로는 기술이 국민의 생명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현무 X는 바로 그런 방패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적의 시야를 압도하고 우리의 전략을 뒷받침하며 국민의 삶을 조용히 지키는 존재. 그 비행은 조용합니다. 그러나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ACLM 현무 X, 대한민국의 하늘 아래 절대적인 침묵 속에서 완벽한 명중을 준비하는 전략적 수호자입니다. 우리는 이제 묻습니다. 국방이란 무엇인가? 힘이란 무엇인가? 그 해답은 단순합니다. 힘이란 쓸 수 있을 때보다 쓰지 않아도 상대를 멈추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현무 X는 바로 그 능력을 실현합니다. 작은 발사대에서 시작되는 거대한 파급력, 보이지 않는 하늘을 가르는 정밀한 경고, 그리고 침묵 속에서도 전달되는 강력한 메시지. 우리는 결코 먼저 공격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를 건드리는 자에겐 반드시 응징이 따를 것이다. 이것이 현무 X가 가진 억제력의 철학입니다. 미래의 전장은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고속 미사일, 드론 전력, 인공지능 기반 타격 체계. 그러나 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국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 지켜내겠다는 의지. 현무 X는 그 의지의 실현입니다. 대한민국 기술로 설계되고 대한민국 손으로 조립되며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무기. 그 이름은 ACLM 현무 X. 지금도 어딘가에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의 밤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의 하늘 아래 그 누구도 함부로 넘볼 수 없도록 침묵 속에 깃든 정확함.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 전략 억제력의 정점, 현무 X입니다.